허리 힘이 안 들어가고 빵 하고 돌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멸치탈출연구소의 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칠 대 운동 중에 데드리프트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 bulk up에 진짜 제일 중요한 운동이기 때문에 잘못된 자세로 할 경우 허리를 다칠 경우가 아주 많기 때문에 이건 좀 유의 깊게 자세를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데드리프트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바를 잡는 것보다 힙 힌지 연습을 먼저 해야 돼요. 고관절을 먼저 접을 수가 있어야 돼요. 이 상태를 일단 익숙하게 만드시는 게 중요한 거죠. 많은 분들이 그냥 상체만 숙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힙 힌지 고관절을 접으려면 엉덩이를 뒤로 빼야 돼요. 엉덩이를. 엉덩이를. 그러면 아마 체중이 약간 뒤로 쏠리면서 앞꿈치가 뜨려고 할 거예요. 이때 앞꿈치로 체중을 살짝 실어주면 돼요. 여기서 일단 연습하실 포인트가 무릎을 살짝 뒤로 넘겨요. 살짝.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돌아가는 연습. 엉덩이 돌아가 보세요. 엉덩이 돌아가기. 그렇지. 다시 늘어났다가 빵 돌아가기. 이때 중요한 게 상체가 움직이면 안 돼요. 데드리프트 바벨을 들 때 상체를 이렇게 움직여서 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팔로 들면은 이 허리에 힘이 꽉 들어갈 수 있단 말이죠. 접었다가 편다. 네, 이 느낌을 먼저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집에서 이 우산 같은 거를 이 뒤통수랑 이 꼬리뼈 쪽에 딱 대고 해보는 거죠. 한번 잡아볼까요? 접었다가 무릎은 살짝 구부려 주세요. 접었다가 편다. 그치. 접었다가 편다. 자, 여기서 엉덩이 높이를 유의해 주세요. 엉덩이 높이가 낮아지면 안 돼요. 낮아지는 경우에는 햄스트링의 가동성이 좀 부족하거나 안 걸릴 때 이런 식으로 그냥 굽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늘어나는 텐션을 먼저 연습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아까 엉덩이를 뒤로 빼는 느낌으로 한번 바를 잡아보죠. 꽉 잡을게요. 자, 여기서 가슴을 펴고 이 상태에서 무릎을 뒤로 살짝 텐션 주세요. 무릎을 뒤로. 여기서 가슴이 무너지거나 허리가 안 펴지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은 데드리프트를 이대로 진행해서는 안 돼요. 차라리 다리를 벌리는 스모 데드리프트를 먼저 해주는 경우도 좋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좁게 해서 가슴 한번 펴볼까요? 그립을 좀 좁게 잡을게요. 그래서 가슴 핀 채로 그대로 내려가 볼게요. 여기서 고관절을 이렇게 접어주면서, 그리고 가슴을 들어주고 허리 딱 펴고 이 상태. 가슴을 살짝 들어줄게요. 네, 이 상태. 이 상태가 딱 만들어진 상태에서만 데드리프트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대로 자연스럽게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줍니다. 빵! 하나, 그치. 그대로 빵! 둘, 그대로 셋! 여기서 내려갔는데 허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분들이 있어요. 가동 범위가 잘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데드리프트를 땅에서 하지 말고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로 가동 범위가 닿는 데까지만 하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고관절이 접히는 데까지만 내려가는 거예요. 접었다가 편다. 그치? 다시 접었다가 편다. 그치? 데드리프트를 통해서 이 후면 사슬을 강화시킬 수 있고, 좋은 점이 가슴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으면은 이 승모근도 많이 좋아진단 말이죠. 승모랑 이제 광배근, 이제 등 근육들이 좋아져서 다른 운동할 때 훨씬 더 용이한 그런 자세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전 데드리프트를 활쏘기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이 상태에 보면은 지금 햄스트링에 이게 쫙 걸려 있단 말이에요. 이 빵댕이에도 이게 꽉 걸려 있단 말이에요. 활 시위를 쫙 당겨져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이게 걸린 상태여야 허리 힘이 안 들어가고 빵 하고 돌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한번 시위 안 걸린 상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보통 허리가 굴곡돼 있으면은 시위가 걸리지 않고 여기 보면 햄스트링에 걸려 있지 않죠. 엉덩이도 편안한 상태. 이게 허리랑 기립근과 이 엉덩이 햄스트링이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허리가 제대로 중립으로 펴져 있지 않으면 여기가 시위가 걸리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허리 힘으로 들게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거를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데드리프트를 할 때 활 시위가 걸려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되고, 그래서 데드리프트의 메인 주동근은 햄스트링과 엉덩이라는 거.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 상체에서는 등으로 버티는 힘을 기르는 운동이 바로 데드리프트예요. 그래서 주동근은 엉덩이, 햄스트링이라는 걸 명심한 상태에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발 간격은 보통 어깨 넓이 정도로 딱 들어가시면 되고, 그리고 발끝은 살짝 외회전 걸어줍니다. 한 십 도 정도, 십 도, 십오 도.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바가 발에서 중심에 위치하는 게 중요해요. 너무 지나치게 이러면은 발목에 걸리게 되죠. 그러면 중심이 흐트러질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살짝 midfoot에 딱 걸리게끔 만드는 거. 그 상태에서 가슴을 핀 채로 한번 내려가 보세요. 오케이. 바가 아마 안 잡힐 거예요. 이때 무릎을 살짝만 굽혀보세요. 네, 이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돌아가 주면 돼요. 빵. 근데 이제 돌아갈 때 팔로 당기는 게 아마 편하실 거예요. 근데 이때 잘 돌아가는 방법은 발로 지면을 강하게 밀어주는 거예요.
Got a monster inside of me. You better watch out if you ignite him. He's a road ahead of full prophecy to be the greatest beast the world has ever seen. I feed him every day like the bones clean. I feed him all the hate and he grows me and he gets claws.